엄마, 오늘 예방접종 하러 갔다 올게. 너도 어제 다녀왔지? 어, 오늘 엄마가 아야아야 하는 날이야. 응? 도치야, 도치 진짜 많이 컸지?
엄청 컸어요.
근데 이 내가 미용한 이 커팅이 어떤 것 같아?
너무 귀여워요.
베네트로 내가 잘랐거든? 아, 근데 장난이 심해, 심해. 그래도 얼마나 착한데. 나 이 녀석이 언제 제일 예쁠 때인지 알아? 자, 앉아! 너 먹을 때 빼고는 안 하네. 앉아! 도치, 앉아!
오!
아니야.
이것도 지-
자, 앉아! 도치 안 돼.
오!
아이고, 자, 고, 도치 그 상태에서 고개를 까꿍! 아, 다시, 다시. 도치, 앉아! 아, 아니야, 앉아. 아이, 새끼, 하나, 앉아. 아이고, 맛있어. 너무 맛있지? 자, 또 앉아. 아, 아, 지금 앉아있네? 돌아다녀. 아니네. 뭐야? 돌아다녀.
엎드려, 엎드려.
아, 아, 엎드려 모르는데. 엎드려! 아직 안 가르쳐줘. 잠깐만. 엎드려! 이게 엎드려래. 아니, 근데 너 그런 거 몰라도 돼. 자, 다시 도치 섰다. 앉아! 도치 앉아!
오!
도치, 도치 앉아! 도치 앉아! 도치? 아니, 거기를 밟는 게 아니고. 도치 앉아! 앉아! 아, 그건, 그건 엎드린 거고. 앉아! 도치 앉아! 에이, 그래, 엄마 시간 안 맞추면 안 되니까 오늘 가자.
저도 화이자 맞았어요.
어, 아니, 어떻게 했어? 어떻게 자녀 백신 했어? 아니, 그러면 에스포뮬라 직원들은 왜 그것도 못하고 있는 거야?
아, 근데 정말 어려워요.
어렵지?
네.
이렇게 그냥. 우리 직원 중에 한 명도 저기 화이자 접종 맞았는데 남자친구가 다다다다다다 그렇게 해서 맞았거든?
오!
지한 피디는 혼자서 스스로. 오, 가자.
박사님은 예약 어떻게 하셨어요?
나는 정식이야. 큰아들이 해줬어. 우리 큰아들이 음, 홍 박사님이 나보다 두 살 어리잖아.
오!
우리는 이 세대가 달라. 홍 박사님은 그 다음 주약이고 나는 칠월 말에 성우가 아침부터 왜 그날 다운되고 난리 났는데 다운되기 전에 오전에 해서 촥 했지.
응, 맞아, 서버. 오!
홍 박사님은 제주도 구상권 매니저가 제주도에서.
오!
오.
자, 이제 접종하러 갑니다. 아시죠? 준비물이 두 가지예요. 이 마스크, 뭐 병원이니까 조금 단단한 케이에프 뭐 한 팔십이나 구십사 좋겠죠. 그리고 또 하나 신분증 꼭 챙겨야 합니다. 이 두 가지 꼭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겨울아, 넌, 넌 가면 안 돼. 겨울아, 너는 가면 안 돼. 겨울아, 안 돼. 아빠만 가야 돼. 겨울아, 안 돼. 아빠만 가야 돼. 아빠만 가야 돼. 미안. 겨울아, 미안. 아빠만 가야 돼. 아빠 아주 아픈 예방주사 맞는단 말이야, 아빠. 그러니까 미안해, 겨울아, 갈게. 겨울아, 미안해.
손, 손, 손.
정상입니다. 와, 그래도 나 정말 이 예방접종 순서가 이렇게 빨리 돌아올 줄은 몰랐다. 난 조금 우리 비욘디 구독자분들한테 미안하다. 나, 내가 만약 아스트라제네카를 맞는다면 한 거 이십만 명 가까이 봤는데 내 차례가 갑자기 화이자가 됐잖아.
왜요? 어.
진짜 의도한 게 아닌데. 네.
문진표 작성하셨는데 뭐 특이사항 같은 거 있으세요?
나 특이사항 없어. 나 맨날 아프고 싶고 하는데 희한하게 예방접종 백신에는 특이사항이 없어. 예방접종 나 독감 백신 매년 맞거든. 그것도 아무 이상 없고 난 백신이란 백신 다 맞아서 대상포진부터 시작해서 폐렴까지. 아, 맨날 오래 안 산다 그러면서 예방접종은 다 했네.
그 백신 이제 곧 맞는데 뭐 떨리거나 무섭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어, 솔직히 하나도 안 떨려. 난, 나 왜 이렇게 이런 게 안 떨리는지. 나는 이상하게 주사바늘이나 이런 거 별로 안 떨리고, 나 수술도 받아봤는데, 그럴 때도 그렇게 안 떨리더라. 음, 미안해. 나 별로, 내가 주사바늘을 별로 안 무서워하는 것 같아.
음, 그냥 부작용이나 이런 거 걱정되진 않으세요?
어, 부작용은 생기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지. Idiosyncrasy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퉁퉁퉁 오르면 선생님, 에피네프린 주세요. 하고 여기 올라오고 이러면 스테로이드 놔주세요 할 거고, 나머지 열나는 거는 타이레놀하고 이런 걸로 하고, 혈전기나 이런 거는 화이자는 별로 없지만 느낌이 있으면 병원으로 쫓아오면 되니까 다행히.
음.
아, 싱피디는 다음 주에 맞는데 뭐가 무서워?
저는 혈전,
결정.
어, 어, 화이자 맞을 거 아니야.
혈전이 네, 이십 대 여자한테 제일 잘 생긴다고.
음, 그래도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돼. 그래도 집에 저기 아스피린 타이레놀 다 갖고 있다가 생기면 카톡해.
음, 혈전이 생겼다는 건 어떻게 알아요?
부위에 따라서 이제 한쪽 부분에 통증이 막 생긴다든지 멍이 있다든지, 어떤 경우 폐 쪽에 생기면 숨이 찬다라든지 아니면은 뇌 쪽이면은 두통이 있다라든지 그런 게 생기지.
어,
그래서 한 십오 일까지도 기다려 봐야 되지.
어,
지난번에 비욘디에서 혈전 증상에 대해서나 내가 방송한 거 있잖아. 그거 자세히 봐.
음, 네, 알겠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 두통, 있거나 뭐 숨이 찬다거나 한쪽이 통증이 있거나 그런 경우니까 그때는 그냥 바로 병원 응급실 가면 바로 이제 요즘은 준비 딱 되어 있잖아.
음, 음.
그때 가면 되겠어.
박사님, 백신 접종하시는데 기분은 혹시 어떠신가요?
아니, 지금 이제 떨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한평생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단백질이 내 몸 안으로 이제 곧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쪼록, 어, 제 백혈구가 얌전히 잘 받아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어, 박사님 혹시 준비물은 다 챙기셨나요?
아, 그럼 그 저 뭐더라? 저 신분증하고 마스크. 어.
네.
자, 이따 뵐게요.
네, 다녀오십시오.
안녕.
어서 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예.
네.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여기는 제가 늘 신세지고 있는 도곡동 김태우 외과의 김태욱 선생님이세요. 엄청 친절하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씨피디 나 이제 주사도 맞고 선생님한테 늘 처방받는 약도 오늘 또 처방받아가고 나 뭐 병이 많다?
예,
고지혈증, 콜레스테롤로 리피토도 먹고 있지.
예,
아유, 말도 다 못하겠네.
음,
네.
접종하겠습니다. 왼팔 해드릴 거고 힘 빼고 계세요.
네.
예.
네, 힘 빼주세요.
우리 이쁜 간호사.
네.
이거는 많이 안 아프세요.
네. 어머, 나 진짜 하나도 안 아프다.
어, 네, 네,
접종 끝나셨는데 십오 분 정도
네,
네네.
괜찮으신지 확인을 하고 가실 거예요.
네네.
십오 분 있다가 괜찮으시면 확인증 받아서 가시면
네, 예,
네.
됩니다.
선생님, 막 근육이니까 제가 주무를까요?
네. 아, 아니요, 그냥 그대로 어, 누르시면 됩니다.
아니요. 이렇게 누르고 있을까요?
예, 그럼요.
네. 이렇게, 네.
주무리는 거 아니고요. 딱 누르시면 됩니다.
딱 누르고 있을까요?
아, 네, 네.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음,
제가 역시 김태호 외과와 연이 좋은가 봐요.
네, 네. 아, 예, 예.
네, 다음 접종은 또 문자로 주시는 거죠?
네, 그럼요.
이 차 접종은. 네.
문자로 해서 사 주 후에 이 차, 에, 화이자로 화이자로 됩니다.
사 주 후에. 파이, 파이자요. 네. 선생님, 너, 선생님 너무, 가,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힘 빼시고요.
네네.
어, 뒤에 우리 간호사 안 나오셨네.
안, 아, 안 나옵니다. 예.
네. 힘 빼시고요. 제가 주사 맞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주사 맞으신 곳이 좀 붓거나 아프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타-, 냉찜질 해주시고요.
네.
아프시면 타이레놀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목욕하지 마시고요.
네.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아파.
어, 진짜 안 아파요?
어, 나 별로 안 아픈데 독감 주사나 이런 건 좀 뻐근하기라도 한데 진짜 하나, 안 아픈데 하나도?
음, 진짜 다행이다.
왜 찍으면 아프나 안 아프나 나올까 봐?
확인서 받으니까 어떠세요?
기분 좋은데? 어떻게 이렇게 이 백신 하나 맞는데 기다려야 하는. 근데 백신 안 맞겠다고 하는 한희병 선생님 웬만하면 맞으세요.
어, 진짜 안 맞겠다 하셨어요?
통증 안, 안 맞겠대 지금.
왜요, 왜요?
이해가 안 돼. 한병 선생님이 코로나 백신 안 맞겠대잖아. 자기는 걸려도 안 죽는다고.
아,
그런 게 어딨어.
음,
근데 우리 관찰해 봅시다. 맞나 안 맞나. 우리 아프다 그러면 제가 제일 먼저 쫓아갈 거야. 그때 나 왜 이렇게 멀쩡할까? 역시 주사를 잘 놔주셔서 아프지도 않고 전혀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설마 나 이거 물주사는 아닐 텐데. 아니, 물, 물주사도 맞으면 아프거든? 아, 물, 물 여기다 놓으면 아파.
맞아요.
근데 나 지금 전혀 느낌이 없는데?
팔 드는 것도 하실 수 있으세요?
Yes,
오!
오!
저는 삼 일 동안 팔을 못 들었었어요.
왜?
너무 아파가지고.
너 너무 아파서? 어, 나 왜 이러지?
네.
나 화이자 체질인가? <laughs> 아, 아니, 이거 무슨 일이지? 나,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이, 뭘 이런 걸 찍어. <laughs> 아니,
박사님, 접종하셨는데 통증 같은 건 없으신가요?
아이, 뭐 약간 있는데 그 정도야 참아야지. 근데 지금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 이거 부었어요, 팔이. 좀 아프긴 아파. 어. <laughs> 아니, 근데 그 집사람이 나보다 두 살 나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어, 무려 어, 보름이나 먼저 이걸 맞았다는 거야. 그것도 화이자로. 그러니까 이게 안 그래도 뭐 나이가 어리다고 이런저런 어? 구박을 받는데 접종도 집사람보다 보름이나 늦게 맞았네요. 그래도 어, 숙제를 하나 해결한 것 같아 굉장히 홀가분합니다. 와, 겨울이가 있네. 겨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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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너 왜 도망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아, 왜 도망가냐? 겨울아, 아빠가 왔는데 반가워해야지. 어? 이리 와, 이리 와.
피디 어때? 나 증, 증명했지?
네, 너무 건강하신데요?
나 백, 백신 제 근데 진짜 신피디 나 여기 어느 부에 맞았는지도 여, 여기인가?
음. 근데 벌써 떼셨네요, 이것도?
어, 세 시간 지나면 떼면 되거든?
음.
나 통증도 하나 없다?
음. 오, 팔 이제 드는 것도 그냥 상관없으세요.
음, 싱피디 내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그렇게 궁금했구나. 음, 나 이틀 전 오후 두 시에 김태우 외과에서 여기 화이자 맞았는데, 음, 한 대여섯 시간 동안은 주사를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정도로 근육통도 없다가 음, 금요일 저녁부터 요 부위만 살짝 근육통이 있고 어제도 열 안 났고 우리 아들들은 약간 열이나 오한기가 있다고 하는데 나 진짜 멀쩡해. 그래서 오늘은 우리 도치 미용도 시키고 그리고 나 여기 내일 간단한 촬영이 있어서 새치도 코팅 집에서 내가 혼자 했다. 지금 좀 뺑덕어미처럼 머리가 이상하긴 하지만 나 이렇게 멀쩡해. 나 멀쩡하니까 코로나 백신 내일부터 십팔 세 이상 분들 예약 가능하니까 꼭 예약하고 맞아요. 특히 에스더 포뮬라 직원들. 음.